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이번에는 KG모빌리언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업종 기본 분석 코스닥입니다. 거래량 보합, 일봉 강세, 이평선 강세, 그래서 강세장으로 봅니다. 기초분석 첫 번째 재무표입니다. C등급이고요. 적정가가 5,000원인데 현재가가 13,800원이라서 고평가되었습니다. 기초분석 두 번째 역시 개곡선 매수 전환 시그널 단계에 있고요. 매수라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기초분석 세 번째 OBV 강한 매수세고요. 상승장의 매수 시그널입니다. 기초분석 네 번째 가격과 거래량 주봉상으로 보겠습니다. 적삼병이 나왔고요. 강세장의 매수 시그널입니다. 기초분석 다섯 번째 Point and Figure 상승장이고요. 상승 목표가가 24,750원입니다. 기초분석 여섯 번째 증권사별 투자의견 하나대투에서만 의견이 있었습니다. 8,000원입니다. 추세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본 차트 거래량 강세, 일봉 강세, 이평선 강세, 정배열입니다. 52주 신고가입니다. 그래서 강세장의 상승장으로 정리합니다. 추세 확인 두 번째 플로우 차트 강보합입니다. 추세 확인 세 번째 EQ 볼륨 차트 강보합입니다. 추세 확인 네 번째 파라시스템 파라볼릭사 강세, DMI 강세, 그리고 ADX가 추세가 강합니다. 그래서 강세장의 상승장으로 정리합니다. 추세 확인 다섯 번째 일목균형표 후행스팬이 일봉대 위에 있고요. 기준선 위에 전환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름대 위에 일봉이 있어서 셋 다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강세장의 상승장으로 정리합니다.
매매 시그널 첫 번째, 삼선전환도. 삼선전환도와 MACD가 모두 상승장의 강세장입니다. 그래서 매수 시그널이고요. 매매 시그널 두 번째, RSI와 CO. CO는 Chaikin's Oscillator의 약자입니다. 아무튼 강보합의 매수 시그널이 되겠습니다. 매매 시그널 세 번째, DEMA. 상승장의 강세장의 매수 시그널입니다. 일단 DEMA가 TEMA 위에 있고요. MFI 값이 과매수권 있긴 하지만 여전히 강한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장, 강세장 매수 시그널로 정리합니다. 자, 정리 리스트입니다. 업종 분석으로는 코스닥 지수를 분석을 했는데 강세장이죠. 기초 분석은 상승장입니다. 그리고 P&F 목표가가 24,750원이고 하나대투의 목표가가 8,000원이었습니다. 아무튼 기초 분석으로는 상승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세 확인으로는 강보합이고 매매 시그널은 매수입니다. 재료 이슈는 특별한 이슈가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C19 예방 꼭 기억해야 할 행동수칙 12가지. 공지사항입니다. 차트나 지표 분석은 정밀하지만 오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분석 요청은 사양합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